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솔이라고 합니다. 이름은 솔이입니다. 견주께서 주신 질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뭘 하면서 네, 지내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지금은 어떤 과정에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어요. 몸을 정화하거나 아니면 환생을 준비한다거나 뭐 그런 과정에 대해서 묻고 싶어요 라고 하셨어요. 네, 지금은 어떤 과정에 있는지. 네. 그리고 마음을 나누는 친구나 또는 사람이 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이사를 하게 됐다고요. 주황색 꽃이나 같이 사진 찍었던 강아지 인형 또는 자주 내가 자, 네, 견주님께서 자주 입고 있던 핑크색 잠옷을 따라오면은 만날 수 있다고요. 잘 찾아올 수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어, 그리고 소리가 자주 있었던 큰 운동기구를 따라오면 가족을 만날 수 있다고요. 무지개 다리 건너는 길에 만났던 할머니가 살았던 집, 네, 찾아올 수 있는지, 네, 이렇게 또 궁금하다 하셨고 요청의 말이 있습니다. 음, 이사하기 때문에 어, 잘 못 찾아올까봐 마음이 쓰이신 것 같아요. 네, 교감을 마쳤고요. 음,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너무나 좋아하고 너무나 반가워하고 있었어요. 정말로 눈물이 날 만큼 기뻐하고 있었습니다. 너무 반가워하고 있어요. 어서와 솔이라고 쓰담쓰담을 할 수 있었습니다. 너무, 너무 반가워하는 거예요. 세, 세상 반가워하고 있었어요. 어서 오세요 라고요. 어, 그러면서 제가 느꼈던 건 솔이는 지상에서 있었을 때 기다림도 있었고 그리고 그리움을 많이 가지고 있었던 아이 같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네. 엄마가 남겨진 메시지를 전해줄게. 잘 들어보고 이야기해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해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어떻게 지내고 있니? 뭐 하면서 지내고 있었어? 라고 물었습니다.
엄마가 느끼는 긴 시간일 수 있겠지만 이곳에 있는 나에게는 아주 짧은 시간처럼 느끼고 있습니다. 새로운 친구와 함께 즐거운 곳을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매일 보는 같은 장소가 아니기에 모든 순간이 즐겁고 놀랍습니다. 그리고 안내를 받아 사람의 영을 만나기도 합니다. 대부분 그 시간은 꽤 즐겁고 행복해요 라고 합니다. 지금은 어떤 과정에 있는 것일까? 몸을 정화한다거나 아니면 환생을 준비한다거나 뭐 그런 과정 중에 어떤 과정 중에 있니? 라고 물었습니다. 어떤 것을 지나가야 하는 단계 같은 것은 없습니다. 우린 넓은 세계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상에 있을 때와 이곳에 있을 때의 영적인 차이는 많지 않습니다. 사망이라는 순간이 정화의 순간이기도 합니다. 고통의 마침이니까요. 같은 나로 있어요 라고 합니다. 사망했을 때나 사망하고 난 후에라도 네, 같은 나로 있다라고 합니다. 무언가 어떤 단계를 거쳐야 되는 그런 것은 없는 것 같아요. 항상 같이 붙어 다니는 마음을 나누는 친구나 어떤 사람의 영이 있니? 라고 물었습니다. 많아요. 아주 많아요. 그리고 점점 늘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어느 한 친구만을 선택한다면 실망하는 친구가 생길 수 있어요. 모두 마음을 나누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라고 했었고요. 모두 일곱 명의 일곱 아이들이, 네, 일곱 명의 강아지, 일곱 명이라고 해야 되나. 자꾸, 음, 네, 일곱 아이들의 영혼이 있었습니다. 강아지 영혼이 있었어요. 어, 이사를 하게 됐다 하셔 주황색 꽃이나 같이 사진 찍었던 강아지 인형, 그리고 내가 자주 입고 있던 핑크색 잠옷을 따라오면 엄마를 만나게 될 거야 라고 찾아올 수 있는지 네, 물었습니다.
나는 물건이 있어야만 찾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니니까 당연히 그것들이 없어도 찾아갈 수 있습니다. 내가 보고 찾아가는 것은 엄마의 진동을 느끼고 찾아가니까요. 온 세상에 엄마는 하나이듯이 그 진동은 하나밖에 없어서 틀리거나 잘못 찾거나 할 수 없습니다. 이사는 엄마를 찾아가는데 아무런 벽이 되지 못해요. 라고 합니다. 솔이가 자주 있었던 큰 운동기구를 따라오면 가족을 만날 수 있다 하셔. 어, 무지개 다리를 건너는 길에 만났던 할머니가 살았던 집이야. 찾아올 수 있니? 라고 물었습니다. 네, 찾아갈 수 있습니다. 걱정 마세요. 이미 그곳을 여러 번 다녀왔어요. 라고 합니다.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우선 따로 살다가 나중에 다시 합치게 될 거라 하셔. 가족과 다 같이 살게 될 때 꼭 솔이를 찾을 거라 하셔. 그때까지만 기다려달라고 하셔 라고 전했습니다. 어디서든 생각하고 기다리고 있을 거라는 말, 사랑한다는 말, 네, 전했습니다. 기다릴 수, 기다릴 수 있습니다. 꼭 나를 찾아주세요. 편안하게 언니의 모든 행사를 실현시키고 나아가세요. 계속 옆에 있으며 함께 할 것입니다. 네, 저는 이렇게 솔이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음, 지금 여러 가지 매일 보는 장소가 아닌, 네, 여러 곳을 다니고 있다 합니다. 모든 순간이 즐겁고 놀랍다라고 하고 있어요. 가끔은 사람의 영을 만나기도 하고요. 그 순간이 꽤 즐겁고 행복하다고도 하고 있고요. 어, 주 두 번째 질문은 조금 저도 음, 음, 궁금했던 그런 내용인데요. 지상에 있었을 때 영혼 상태나 어, 무지개다리 건너서 사망하고 난 상태의 영혼 상태에서 크게 많이 어떤 과정을 거쳐야 할 만큼 어, 다르지 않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아이들의 영혼이 지상에 있을 때도 맑은 거예요. 네, 음, 새삼 조금 놀랬던 것 같아요. 음.
온전히 나인 채로 있어요 라고 하니까요. 네. 네, 그리고 일곱 아이들이, 일곱 친구들이 있고요. 이사하고, 이사는, 네, 어떤 식으로든 이사하는 것에 대해서는 찾아가는데 아무런, 네, 제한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 못 찾아올까봐 혹시나, 네, 그런 걱정에서 지금 오늘 교감을 준비를 하신 것 같은데요. 음, 잘 찾아갈 겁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네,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소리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